당신은 모르실 거야, 인천의 동구길을. 안녕하세요. 인천의 요정 요미요미 요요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바로 이곳은요, 동인천 북광장. 오! 아니, 요즘에 인천 동구가 진짜 핫하대요. 그래서 와봤는데 인천시 동구 화도진 문화원에서 길을 만들었대요. 작년에도 노동자의 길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걸었었는데요. 과연 올해는 어떤 길을 만들었을까요? 여긴 백 년 전에 어디였을까요? 제가 서 있는 이곳 앞까지 물길이 흘러들어왔다는 사실 여러분들 믿겨지시나요? 바로 화촌포라는 갯골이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매립되어서 아파트가 들어섰지만 화도진 문화원에서는 백 년 전의 해안선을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이 도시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해양도시 인천의 물길을 따라 한번 걸어가 볼까요? 일명 해안선 따라 동구길! 인천시 동구는 개항기 때부터 해안선을 매립하면서 많은 공장들이 들어섰고 일자리를 찾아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들로 붐비던 곳이었어요. 동일방직에서 당연히 많은 노동자들이 일을 했겠죠? 동구 화도진 문화원에서는 작년에 노동자들이 일을 하던 공장, 잠을 자던 사택, 먹을 것을 사던 시장, 여가를 즐기던 극장을 연결한 노동자의 길을 만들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걸으면서 이만큼 우리나라를 발전시킨 노동자의 저력을 깨달았다고 해요. 올해는 그 길에 문학작품을 더해 길을 더 확장했다고 합니다. 강경애의 인간문제, 조세희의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 현덕의 남생이 등의 작품이 여기 인천 동구를 배경으로 하고 있대요. 노동자의 길도 걷고 문학 공부도 하는 문학과 함께하는 노동자의 길, 우리 함께 걸어보실까요?
와, 요즘 인스타의 핫한 뷰 맛집이에요. 노을이 너무 아름다운 만석 화수 해안 산책로예요. 어, 노을뿐인가요? 대한민국 어디를 가도 볼 수 없는 배를 수리하는 광경, 바지선의 녹슨 닻, 어부의 고단한 노동과 만선의 기쁨이 느껴지지 않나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당장 오고 싶다고요? 네! 여긴 만석 화수 해안 산책로입니다. 노을 따라 해안 산책길, 카메라 꼭 챙기셔야 돼요. 꼭! 어떻게 걷냐고요? 함께 걷기 신청은 화도진문화원 홈페이지에서 신청!